문재인 정부 국무회의에 공문을 보내야 되는 게 맞는 게 아니에요?
네, 인수위에서 필요한 절차를 밟고 공문을 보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공문이 하나도 없다고 하잖아요. 왜 여기서 거짓말 말씀하십니까?
없, 없는 게 아니라 못 보셨겠죠.
그거에 대해서 그 발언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어요?
당연히 책임집니다.
그러면 내놓으세요.
삼월 이십일 날부로 우리가 한다고 그 통보를 했지 않습니까?
그래서 국무회의 의결이 났어요. 국무회의 의결 요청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대통령실 이전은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고 그것을 하는데 그 이후에 그 이후에 모든 법 절차는
아니, 국민과의 약속 얘기하지 말라고요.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지금 법을 위반한 걸 얘기하고 있어요. 헌법 팔십이 조를 위반하고 헌법 팔십구 조를 위반하고 국방 군사시설에 관한 법을 위반하고 국가재정법을 위반하고 국유재산관리법을 위반하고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 중에 하나라도 법을 준수한 게 있냐고 여쭤보는 거예요.